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애라스에 찾아왔고요. 어, 지금 업데이트가 좀 많이 많이 됐습니다. 어, 뱅가드 업데이트 됐고, 가디언즈도 업데이트 됐고, 어, 다 업데이트 돼가지고 일단 오늘은 애라스 먼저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슈가러쉬 공략법을 가져왔고요. 이 슈가러쉬를 통해서 어, 스킨을, 한정판 스킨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어, 뭐 이게 좀 하실 수 있는 분은 알아서 딱딱딱 하실 수 있는데 아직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다 생각해서 영상을 제작했고요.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일단은 필요한 유닛은 일단 데스손, 그리고 서포터로 존이랑 나루토, 그 다음 율루슈, 그리고 키리토, 그리고 오버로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오버로드랑 이 데스손 두 마리입니다. 일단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, 굳이 존이랑 나루토는 glitch 필요 없고요. 일단 그냥 설치만 해줍니다. 해주고 데스손이랑 다크니스만 해주도록 할게요. 뭐 물론 슬로우 유닛 쓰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오버로드가 사, 좀 사거리가 짧긴 해요. 일단은 캐릭터 한 사 렙만, 사 렙만 찍어줘도 돼요. 찍어주고 이제 오버로드랑 이 두 개만 하면 됩니다. 일단 이거를 꺼놓고 데스손 먼저 만렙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보시면은 여기 있고 이거 할게요. 어, 약간 결정적인 부분까진 배속하도록 할게요. 이거 현금 추가 먹어주면은 이거 만렙 시켜도 됩니다. 둘 다 만렙이 돼요. 자, 사십구 치가 됐고요. 자, 웨이브는 사십구 웨이브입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. 자, 보여드릴게요.
자, 데스손 스킬을 들고 보스가 이제 사거리 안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딱 쏘주면 끝납니다. 이러면은 이런 식으로 열여섯 개, 오십육 개. 와우, 많이 먹었네요. <laughs> 이건 많이 먹었다. 자, 오늘 이렇게 애니메 라스트 슈가러쉬 공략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어, 뭐 여러분들의 더 좋은, 어, 방법이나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